여러분도 성하오 네, 안녕하세요. 성시훈 나왔다 성시훈입니다. 일단 촬영해주신 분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저번에 이제 눈물 영상 이후에 제가 하고 싶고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걸 모두 해보겠다, 도전해보겠다 말씀드렸죠. 그래서 새로 만든 컨텐츠 컨텐츠를 새로 만들긴 했는데 아직까지 제목은 못 정했어요. 첫 번째는 나눔의 맛, 두 번째는 지금 나누러 갑니다. 네, 이렇게 두 개. 근데 제목만 봐도 느낌은 오시죠? 자, 그래서 오늘 할 건 무엇이냐, 지금 현재 총 백만 원의 현금을 뽑으러 갈 겁니다. 지금부터 백 명의 사람들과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시는 분에게 만 원을 지급할 예정이에요. 자, 그럼 이제 이걸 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 뭐 가식 아니냐, 이미지 메이킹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건데,
가식 없이 다 말씀드리면 작년에는 잘 돼서 돈을 좀 벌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퇴물 유튜브의 눈물을 찍을 정도로 수익이 반토막이 넘게 줄어들고 조회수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이대로 망할 수도 있겠죠. 유튜브는 한순간이니까. 하지만 눈물의 영상을 찍고 너무나 많은 분들의 응원이 있었고, 난 방송만 할 수 있으면 돈이 적든 뭐 집이 뭐 허름하든 옷을 뭐 못 사입든 뭐든 정말 다 괜찮을 것 같다 라는 판단을 내렸습니다. 제가 하고 싶고 좋아하는 거 플러스 여러분들도 좋아할 수 있는 걸 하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 일 차가 바로 이 나눔 컨텐츠였습니다. 사실 스트리머 중에 한 분이 저한테 표현한 단어가 있는데 어, 바로 스님이었습니다. 뭐 세상과 <laughs> 단절됐다. 저 에스엔에스도 거의 하지 않고 차도 안 사고 명품도 안 사고 옷도 방송 삼 년 하면서 한 열 벌 정도 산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쩌다 보니 돈이 자연스럽게 모으게 됐습니다. 지금 돈을 잘 벌어서 뿌린다? 이런 프레임이 안 씌웠으면 좋겠어요. 정말로. 전 객관적으로 죽어가는 유튜버고 새로운 도전을 맞아 성격도 가치관도 유튜브도 변화시키려는 한 사람으로 봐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.
자, 그래서 앞으로 이 나눔 컨텐츠는 시리즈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아, 그리고 아시겠지만 스케일은 좀 크게 못해요. 제가 요즘 죽어가지고 제가 좀 더 잘 되면 스케일 좀 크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으로 가자.
구독자 및 팬분들을 위한 성시훈의 공지 및 소통 어플이 생겼습니다. 다운로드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시금치열사.
아, 백만 원 현금으로 언제 봐? 나도 한 번도 본 적 없어. 나 본 적 있어요?
저는 본 적 있죠.
어? 어떻게 본 적 있어요?
저 약간 부루마블 머니 같은 거?
<laughs> 어, 소리 들려요?
네, 들려요.
어, 이렇게 나 오래, 오랫동안 쓰는 거 처음 봐. 와, 나 이런 거 처음 봐. 와, 이런 거 처음 느껴봐. 와, 대박이다. 아, 뭐라고 말하지, 근데? 아, 나 무슨 유튜버라고 소개, 소개해야 될까? 아, 게임 유튜버?
약간 좀 취두부 먹방 유튜버 이런 거 어떠세요?
아니, 아니, 근데.
뭐 드실래요?
보자기.
보장이요? 네. 저 가위 냅니다. 생각 잘 하셔야 돼요. 가위바위보! 아!
오, 진짜로? 왜?
하시죠? 뭐 내실 거예요?
보자기야.
저 가위 낼 거예요.
네.
가위바위보! 어, 축하드립니다.
우와.
기분이 어때요? 좋아요?
네.
바이!
네? 뭐야?
진짜, 진짜 끝이에요. 유, 성시훈 구독해줘요.
네.
바이! 어, 너무 좋아하는데? 저랑 가위바위보 이기시면 네, 만 원을 드려요. 아무 조건 없이.
아, 네. 네네. 뭐 많이 드세요?
저 가위요.
아, 가위요?
가위바위보!
뭐 많이 드세요?
저 가위요. 아, 축하드립니다. 진짜 아무 조건 없는 거예요.
아, 네.
하실래요?
가위 내주세요. 가위 내주세요.
너무 조작 아니에요, 이거? 가위바위보! 축하드립니다. 약속 지켜야 합니다. 네, 조심히 가세요. 아, 너무 재밌는데?
기분은 안 물어보시나요?
아, 잠시만! 기분이 어때요?
아, 좋아요.
좋아요? 나이스! 가자. 야, 이거 근데 야, 너무 많아, 돈 아직. 줄 사람 너무 많은데?
저기 오시는 세 분한테도 하시죠? 다섯 분인가?
아, 외, 외국인 분 같으신데요?
영어 안 되시나요?
영어 안 되면 죄송합니다. 아, 해볼까 한번? Hello, 가위바위보 이기면 만원.
<laughs>
야, 이거 어떻게 이거 나 못해. 좀 넘어가죠? 위치 바꿔봅시다. 중앙시장 가자. 그 시장에 저희 아빠 계세요.
아빠 계신다고요?
네. 아니, 저희 아빠가 시장에서 일을 안 하셔도 되거든요?
예.
근데 좋아서 하셔요, 지금.
가셔서 그럼 가위바위보 한번 하시죠.
아버지랑 하라고?
그럼요.
헐. 어떻게 보면은 돈이 나가고 있는 거잖아요?
그렇죠.
근데 잘 생각이 안 나요.
무슨 생각이요?
아, 이게 빠지고 있구나 이런 게 안 아까워, 진짜 하나도. 야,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.
거짓말.
진짜.
그런가요?
아, 이거 느껴봐야 알 것 같은데?
어, 맛있겠다.
어, 안녕하세요. 네, 아빠, 아빠 계세요? 네, 넘어왔는데요? 아, 알겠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어, 아, 아닙니다. 저 지금 컨텐츠 하고 있거든요. 네, 저랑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만 원. 바로 하실래요? 저 가위 낼게요. 가위 낼 거예요. 가위바위보. 오케이. 축하드립니다.
어, 대박!
기분이 어때요?
고마워. 장사도 안 되는데.
아, 감사합니다.
고마워.
네.
왜 나는 안 하고 가?
아!
왜 나는 안 하고 가?
아!
어, 나는 왜 안 해?
아, 오려고 했었어요. 가위바위보에서 이기시면 되고, 이기시면 만 원 드려요. 저는 가위 낼 거예요. 뭐 내실래요?
나는 무슨 애?
목이요? 오케이. 가위바위보! 아, 축하드립니다. 사장님 한번 하실래요?
뭐 내실 거예요? 난 묵 낼게. 묵 낼게요. 저 가위 낼게요. 네. 가위바위보! 아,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너무 좋아하시는데? 아, 내가 너무 지니까 이번에 진짜 제대로 할게. 가위바위보.
이쁘해. 응? 이뻐하라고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아, 너무 이기는데?
한 분 남으셨어요.
이기시면 삼만 원 드릴게요. 이분들까지. 네.
뭐 낼 거야?
저 가위 낼게요. 가위, 가위. 가위 낼게요. 가위바위보! 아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자.
정말요?
네, 네, 감사합니다. 어, 기분이 어떠세요, 다들? 좋아요? 감사합니다. 네. 아, 이거 언제 났어, 근데? 이거 다음 컨텐츠로 미루면 안 돼, 그냥?
얼마 남으셨죠?
와, 칠십만, 육십칠만 원.
육십칠만 원이요?
예. 아니, 그리고 지금 저희 몇 시간 촬영했죠?
저희 한 1시간? 한 시간 반?
한 시간 반이요?
그 정도인 것 같은데 아닌가요?
여러분, 거짓말이 아니라 제가 오늘 생방이 있어요. 근데 제가 해야 되거든요? 근데 지금 시간이 너무 없는데?
그럼 빠르게 저희 가서 한 코너만 더 돌고.
오케이. 여러분들, 이 돈은 제가 고스란히 다음 컨텐츠에 쓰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컨텐츠 또 기부 컨텐츠 할 거라서. 가자. 닭꼬치 사장님?
어, 좋습니다.
가죠. 안녕하세요. 아, 저 이상한 사람 아니고 네네. 기부하고 나누는 거 좋아하는 유튜브 찍는 사람인데 네. 저랑 가위바위보에서 이기시면 만 원 드려요. 하실래요? 괜찮으세요?
주면 오, 심상치 않은데?
지면 없어요? 끝! 달래줘야 돼요. 한 번입니다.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아, 축하드립니다.
어, 이거 진짜 주는 거야?
네, 끝!
가져가세요.
아, 왜요, 사장님?
아니, 아니, 가져가. 아, 좋은 데 쓰신다는데 가져가야지.
저랑, 아, 아, 나 닭꼬치 먹을래?
괜찮아요.
먹죠. 저희가 닭꼬치를 사 먹죠, 그러면?
어, 이거 닭꼬치, 아, 저 배고프, 배고프 잘 됐어요.
아, 네네네.
하나에 얼마예요?
드실 건가요?
아, 그냥 해드릴게요. 뭐 좋은 데 쓰신다는데 줘야지.
아, 사장님, 무슨, 아, 아니, 아니. 저희가 안 돼, 이거 저희가 안 돼, 사장님. 야, 여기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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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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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, 하자, 하자. 하지 마, 하지 마.
아, 감사합니다. 아.
맛있게 드세요.
네, 그럼 다시 올게요, 저희.
예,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음. 아, 맛있다.
아, 그때 저 때는 진짜 많이 놀랐죠. 어, 솔직히 말하면 안 받으실 줄은 몰랐어요. 한 명도 없었어. 제가 그때 사십사 명 정도 드렸는데 진짜 한 명도 없었어요. 그리고 닭꼬치까지 대접을 해주실 줄은 몰랐어요. 지금 또 다시 봤는데 저런 분이 있기 때문에 세상이 밝은 게 아닐까요?
지금 얼마나 사줄게요, 여러분들?
육십육만 원. 우리 사십사만 원밖에 안 쓴 건데? 여러분 근데 제가 오늘 일곱 시 상담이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하고 가야 되거든요. 그럼 이렇게 하, 여러분 이렇게 할게요. 제가 어차피 나눔 컨텐츠 계속 할 거니까 이 육십육만 원 그대로 다음 컨텐츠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컨텐츠 한 번에 뭐 백만 원, 이백만 원 드릴 수 있는데 저 장난 아니라 유튜브 망해요. 마이너스야. 적자야, 적자. 대신에 이 돈을 안 쓰는 건 어그로잖아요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거 또 하든 아니면 다른 컨텐츠 또 해서 이 돈 확실하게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은 좀 작게 하는 건데 제가 나중에 돈을 더 잘 벌면, 더 많이 벌면 더 크게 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열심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Cheers 아세요?
알고 있습니다.
자, 쓰리 하면 cheers 하겠습니다. Cheers 다 같이 만원 드릴게요.
아, 오케이.
네. 쓰리, 투, 원.
Cheers.
오케이, good! 네.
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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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.